안녕하세요. 책수레김샘입니다. 드디어 책을 소개하는 첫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의 제목은 블랙독인데요. 검은 개라는 제목의 책이지만 핵심 키워드는 두려움의 크기, 마주하는 용기라고 한번 잡아봤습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어느 날 호프씨네 집 앞에 개 한 마리가 찾아왔습니다. 제일 먼저 개를 발견한 호프씨는 너무 놀라 접시를 떨어뜨리고 경찰에 전화를 걸어 이렇게 소리칩니다. 우리 집 앞에 호랑이만한 검둥개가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호프 부인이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개를 보고 놀라서 이렇게 외치죠. 여보, 우리 집 앞에 코끼리만한 검둥개가 있는 거 알아요? 호프 씨가 봤을 때는 호랑이만한 크기였는데 호프 부인이 봤을 때는 이제 코끼리만한 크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부분 부분 작은 그림들을 찾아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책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으로는 딸 에들라인이 일어났습니다. 에들라인은 놀라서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 집 앞에 티라노사우루스만한 검둥개가 있는 거 아세요? 이제 검둥개의 크기는 공룡만해졌습니다. 곧이어 아들 모리스도 놀라며 가족들을 불렀습니다. 이렇게 모두 공포에 떨며 검둥개가 자기들을 보지 못하도록 커튼을 치고 한 곳에 모여 있습니다. 보는 사람마다 개의 크기는 이렇게 점점 커지면서 무섭고 두려운 존재가 됩니다. 그런데 꼬맹이라고 불리는 막내는 가족들에게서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그들에게 왜 그러고 있냐고 묻자 가족들은 말합니다. 검둥개가 볼까봐 숨어 있는 거라고. 그러자 가족들의 온갖 협박에도 불구하고 꼬맹이는 현관문을 나섭니다. 눈앞에 있는 검둥개를 보고 이렇게 말하죠. 우와, 너 덩치가 진짜 크구나. 그리고는 개와 함께 달리기를 하고 얼음판 위를 같이 뛰어다니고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았습니다. 검둥개는 계속 꼬맹이를 따라다녔죠. 둘은 그렇게 함께 뛰고 달리며 달리고 달려 어느새 집 앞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검둥개는 그 큰 덩치로 어떻게 얼음판 위를 달리고 놀이터에서 미끄럼을 함께 탈 수 있었을까요?
마침내 집 앞에 도착한 이 둘은 문에 나 있는 고양이 문으로 통과해 집으로 쏙 들어갑니다. 과연 이 개가 우리가 앞에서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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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하며 봤던 그 검둥개가 맞을까요? 언제 이렇게 작아졌을까요? 호프씨네 가족은 검둥개를 직접 보고 나서 그 개가 덜덜 떨 만큼 어마어마하게 크지도 무시무시하지도 않다는 걸 알고 기뻐합니다. 자, 여러분. 검둥개는 어떻게 이렇게 작아졌을까요? 우리는 때로 잘 알지 못하는 어떤 것에 대해 두려움부터 느낍니다. 블랙독이란 단어는 사무엘 존슨이 만들어낸 용어의 하나로 주요 우울 장애에 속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블랙독 증후군이란 말이 있는데요. 검은 개를 기피하는 현상인데요. 우울증이나 낙담 등의 부정적인 뜻으로 풀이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윈스턴 처칠은 나는 평생 블랙독과 함께 살았다라며 평소에 자신의 우울증을 털어놓기도 했다고 해요. 새학기가 되면 우리는 많은 두려움을 느낍니다. 선생님들은 어떤 학생을 만날지, 학생들은 어떤 친구들을 만나게 될지 걱정되고 두려운 마음에 잠을 설치기도 하죠. 그리고 직장에서 새로 맡은 업무라든지 새 학년이 되어 늘어나는 공부의 양이라든지 걱정거리는 끝이 없습니다. 잠시 지나간 그 걱정거리도 우리 무시할 수 없죠. 그리고 여전히 계속될 코로나19로 인해 수업은 어떻게 진행해야 할지, 그리고 담임 선생님은 어떤 분일지 모두가 걱정합니다. 하지만 우리 겪어보기 전에는 알 수 없어요. 그러니 미리 겁먹지 말아요. 호프씨네 가족처럼 미리 겁먹지 말고 꼬맹이처럼 당당하게 마주하세요. 알고 보면 검둥개가 아니라 아주 작고 귀여운 강아지일지도 모릅니다. 우리 새학기 용기 내서 잘 시작해봐요. 응원하겠습니다.